안녕하세요. 저는 김제에서 남원 운봉으로 귀농을 한 김민지라고 합니다. 오리가 살았거든요. 옛날에는 잘했었어, 구연동화.
얼른 해, 언니.
근데 지금은 못해. 하나 다 잊어버려갖고 못하겠어.
언니 동영상 찍고 있어요.
그래요?
네.
우리가 에스엔에스에 그 사진을 올리겠다. 상품이나 서비스 사진을 올리겠다. 왜 올려요? 사진을. 네, 팔려고? 네, 팔려고 당연히. 근데 누구한테, 누구한테 팔려고?
에스엔에스 하는 사람, 에스엔에스 하는 사람,
네? 에스엔에스 하는 사람이 어디 지역입니까? 우리 지역?
타지역
타 지역? 타 지역 어디? 춘천?
서울,
전국구
네. 가능하면 대도시 사람들이 우리 그 농산물을 사겠죠. 우리 여기 밑에 바로 전남이나 전북 사람들은 우리 거 물건 안 사요. 왜?
자기네 거 모르고.
다들 다 동네 사람 거 사줘야지. 우리 거 뭐 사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서울, 경기 사람들은 도시에 살기 때문에 자기 고향 거를 많이 사긴 하잖아요. 그래도.
운봉에 사는 느림쟁이 김민지라고 합니다.
네.
상추를 키우려고 하는데요. 상추도 쑥쑥 잘 크듯이 저도 좀 쑥쑥 컸으면 좋겠어요.
상추랑 미팅 끼면 되겠네요.
네, 그랬으면 좋겠어요. 저도 대박나는 상추 농업자가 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끝!